감사합니다.
스님 찾으세요.
기도라는 거는 3,000배를 하는 것으로 30만 배 하는 것으로 단번에 간절하게.
방지턱이 있습니다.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런 부조리한 걸 없애라 가지고 죽은 사람 가마는 참여라고 하죠. 사는 사람 장례를 못 하겠어요. 얼마나 지겠어요. 여기에 보면은 스님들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출가사면 출가, 집에서 잠깐 나왔죠. 그건 뭐예요?
외출.
가출. <laughs> 가출이에요.
출가. 가출, 출가.
외출은 잠시고 하룻밤에 가출이지 뭐. 그러면 그거를 그죠? 우리가 파악했을 때 이 골목에 있으니까 우리 빨리 못 지나가요. 그래서 무조건 내려갈게요. 하이파이브.
이 건물이 그 목은 이색의 예찬하는 그 글이 나와요. 고려 때 충신이었던 목은 이색의 글에도 고려 때 이미 지어졌다는 거죠. 그래, 속도 조절해서 깔았다는 거잖아요. 그죠? 자, 올라와 보세요. 올라오셔서 이 건물을 봐보세요. 너무 뻐붙었죠? 여기서 보이 누워있는 것 같죠? 그죠? 네. 고양이도 다 보이고. 일로 물이 안 튀어요. 그래서 물이 안 튀니까 교체해놓은 흔적이 없다고. 물이 일로 오게 만들거든요. 일로 해서 여기로 흐르고. 그러니까 물은 수직으로 가는 데는 절대 집 짓지 마세요. 그리고 원래 물가에는 누가 잠시 머무는 데지, 그 사람 누워 자는 데는 그 수기에 다 빨려 들어갑니다. 원래 옛 어른들은 물가에 집 하려고 그래요. 보다가 안 커 보이죠. 여기서 보니까 1층이죠. 이 법단의 1층을 맞추기 위해서 낮춘 거예요. 그래서 현판이 두 개입니다. 사자로. 그래서 52년간 법정스님 그때 만들었던 송광사 하계 수련회가 유명합니다. 3박 4일간 그 참선 수행하는 거. 근데 2년간 지금 못하고 있죠? 코로나 때문에. 코로나를 동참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? 뭐 열심히 목탁치고 염불하는 거 그거는 아닌 것 같다. 그래서 제 송광사는 365일을 오픈했어요. 진짜 1년에 한 번 어렵게 이렇게 마음 내서 오셨는데 조금이라도 힘을 받아서 다시 현장으로 돌아가시는 바람으로 제가 나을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나의 그 동참의 방법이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365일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도 이게 저한테는 이게 수행이잖아요. 그리고 우리가 같이 이겨 나가야 되는 길이고요. 그죠? 그래서 요걸 열어보면 여러분이 딱 한마디밖에 안 해요. 와. 한번 열어봐야 알아. 한번 열어보세요. 여기서 여기가 이렇게 열리니까, 아, 밖으로 올라가세요.
올라가, 다 올라가. 거기는 안 열려. 세 번째.
우와, 진짜 더워.
세 번째는 안 열려. 그 사람 내려.
대단하다, 그지? 와,
이거 봐봐야 돼.
진짜 대단하다. 와.
아까 송광사 오면은 허경영 사진 있다 없다.
있다.
송광사 종골에 오면은 다슬기가 있다 없다. 예. 있어. <laughs> 여기 봐봐요. 여기 살아요, 이분들. 아주 작은 것들. 종이 그런가 봐요. 이게 다슬기거든. 네, 다슬기가 여기 살아요. 그러니까 1년 12달 맑은 물이거든요. 아주 미니 다슬기가 살아요. 새로운 건물입니다. 그래서 옷만 꾸미는 게 이렇게 나무도 꾸며요. 그렇죠? 이게 나비같이 생겼다 해서 이거 나비 쐐기 공법이라는 거예요. 이것도 하나의 공법입니다. 아, 그 나무로 꾸몄잖아요. <laughs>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해요. <laughs> 어떻게 자, 여기 정면으로 보이는 거는 부처님 법을 설하는 설법전입니다. 이건 메인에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옆에가 이 삼일암에서 방장스님 머무는 우리 저 송광사의 상징인 방장스님이 머무는 그 승보를 상징하는 분이기 때문에 승보단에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16계단이라고 하는데 국사 원래 못 가고 같이 와서 들어도 돼요. 예. 가는 거를 그릇이.
제일 무난해가지고.
너무 저 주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아니요. 혹시, 네, 그 같은 방 쓰실 분한테 하나씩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두 개씩 챙겨왔어요.
어, 오, 많이 싸우셨다. <laughs>
네. 이거 하나 드릴게요. 네, 네.
와, 감사합니다.
이거 드셔보세요. 네. 생강차는 약간 저녁에 자기 전에 조금 추우니까 먹으면 좀 따뜻하고 네, 네, 좋더라고요.
네. 감기에도 좋을 것 같고. 네.
듣다가 왔어요. 너무 추워가지고.
음.
그때 안 오셨었죠?
아니요, 저 있었는데.
어, 계셨어요, 그때?
저 좀 늦게 와가지고.
아, 늦게 오셨구나.
네.
저는 일찍 와서 갔고, 나중에 오셨나 봐요.
음,
어, 음.
네.
아, 어디서부터 들으셨어요?
저 여기서 시작했어요. 여기 앞에서.
어, 아, 진짜요?
네.
그, 뭐지? 그 다리 같은 데서 사진 찍을 때도 아, 계셨구나.
네네네네. 네.
음. 저희 내일 그러면 3시 반에 예불 있고, 식사가 6시
네. 네. 반, 그 다음에 6시 반에 네, 출발하는 것 같아요.
거기 출발하는 거죠. 음.
일어나실 수 있으시겠어요?
저요? 아, 일어나야죠?
저는 그냥 밤샐 것 같아요.
못 일어나서 드시는 거예요? 아니면 그냥, 아, 진짜요?
네, 못 일어나서인지. 못 잘 것 같고.
아, 깨워드릴까요, 나중에?
제가 깨워드릴 것 같은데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아, 그래도 좀 주무셔야 될 건데.
그러니까요.
그쵸?
네.
네. 벌써 우리고 계셨구나.
<laughs> 아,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, 이게, 봉지가 안 터져 있는데도 향이 되게 나네요.
<laughs> 맞죠? 진짜 달달한 향이. 음, 네.
30초만 우려야 되나요?
아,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저는 그냥 냅두거든요.
어,
그게 카페인이 들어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놔둬도 괜찮은 것 같아요.
1분이네? 1분. 너무 오래 있어도 안 된대요.
아, 그런가, 그래요?
네.
아, 귀찮아서 그냥.